안녕하세요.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입니다. 우리 모두가 처음 가는 길이죠. 온라인 개학을 시작했습니다. 온라인 개학으로 원격 수업을 하게 되니까 학교 현장에서는 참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원격 수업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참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요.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또 새로운 도전을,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오늘은 선생님과 전문가 분을 모셔서 우리가 원격 수업에 있어서 정보 윤리와 저작권 문제를 어떻게 잘 해결해 나갈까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원격 수업이 전면적으로 실시되니까 여러분들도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초상권의 문제라든가 저작권의 문제라든가 또 네티켓이라고 하는 정보 윤리의 문제, 개인정보 문제 이런 게 강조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지만 학생들도 자신의 개인정보 그리고 초상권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익히 잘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일부에서는 이런 정보윤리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알아보고요. 어떻게 하면 서로 예의를 잘 지키면서 우리 디지털 정보화에 익숙하게 생활할 수 있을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모셨는데요. 선생님 한 분하고 또 우리 전문가분 한 분 모셨습니다. 간단히 인사해 주시겠습니까?
네. 양현고등학교 교사 이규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시청자 미디어 재단에서 일하고 있는 김아미라고 합니다.
네. 먼저 이규영 선생님 요새 원격 수업 준비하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시죠?
아, 예.
<laughs> 네. 원격 수업 준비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또 그래도 이제 온라인 상이긴 하지만 개학을 앞두고 계셔서 한번 여쭤봅니다.
네. 그 학교 선생님들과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배웠고, 그다음에 전국의 선생님들과 정보를 공유하면서 그 학교 여건에 적합한 프로그램을 정했습니다. 특히 휴업 기간 동안 아이들과 온라인상에서 소통하면서 원격 수업에 적합한 수업 방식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음, 처음 시도하는 수업이라 걱정도 있지만 그래도 아이들과 그 만날 수 있다는 생각에 설레는 마음도 큽니다.
네. 선생님 설렌다고 하시니까 옆에서 괜히 덩달아 저도 설레는 <laughs> 마음이 드는 것 같은데요. 어, 원래 이제 도덕이나 정보교과서에서 정보윤리를 배우고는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지금처럼 이렇게 원격 수업을 통해서 어, 정보윤리가 도대체 뭐야, 왜 필요해, 이런 것을 한 걸음 더 나가서 아, 정말 필요하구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 것들을 아주 체감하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요번에 이제 저희 교육부에서도 원격 수업을 지원하면서 전국 국어교사 모임 매체연구회 선생님들과 함께 슬기로운 온라인 생활이라는 웹 자료를 저희가 아, 선생님들이 보급해 주셔서 제공을 하고 있는데, 선생님께서 아마 그 자료를 정리하는데 아주 굉장히 큰 역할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이 자료를 제작하게 되시고 또 어떤 취지로 활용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원격 수업이 시작되면서 두려움과 기대가 공존합니다. 그 화상으로 아이들과 만나는 것이 새로운 교육적 경험이 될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온라인상의 교사와 아이들의 얼굴이 공유됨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도 있습니다. 디지털 공간에서 원활하게 소통하기 위해서는 지켜야 될 규칙들이 필요했고, 곳곳에서 선생님들이나 단체가 어, 이러한 고민들을 나누고 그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슬기로운 온라인 생활도 그 저와 같은 연구회 선생님들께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함께 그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네, 지금 들으셨듯이 선생님들께서 연구하고 토론하면서 만들어낸 슬기로운 온라인 생활, 이 자료의 내용을 직접 한번 간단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원격 수업을 할 때 유의할 점을 그 온라인 수업, 관계, 디지털 성범죄, 그리고 읽기 쓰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정리했습니다. 먼저 온라인 수업 편은 그 원격 수업을 할 때 지켜야 될 그 개인정보, 그 다음에 저작권, 초상권 등 정보윤리와 관련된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 다음에 관계편에서는 그 상호 존중에 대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대면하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 보다 신중한 태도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자신과 타인을 존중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성범죄 편은 디지털 공간에서 그 발생할 수 있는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교육자료와 그다음에 성범죄를 막기 위해서 어, 갖춰야 될 정보를 담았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읽기 쓰기 편에서는 그 온라인상에서 소통할 때 지켜야 될 항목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이제 직접 그 제작하신 자료를 설명을 간단히 해주셨는데요. 우리 김아미 박사님께서 어, 보시기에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좋은 자료를 정보윤리 관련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주셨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네. 너무 인상적으로 봤습니다. 특히 그 에스엔에스로 소통하면서 만들어내셨다고 하는 부분 자체가 지금의 상황을 잘 반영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laughs> 네.
워낙에 이제 매체연구부 선생님들께서는, 매체연구회 선생님들께서는 미디어 literacy 관련된 연구도 오랫동안 진행해 오셨고 각종 좋은 자료도 만드셨거든요. 그래서 이번 자료도 현장에도 꼭 필요한 자료이고, 그리고 아이들도 선생님들도 되게 접근하기 쉬운 자료로 만드신 것 같습니다.
네. 슬기로운 온라인 생활, 궁금증, 호기심도 생기는 것 같고요. 친숙하게 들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이 수, 수업 자료를 어떻게 좀 지원하고 활용해야 할까요?
어, 그 일단은 자료만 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한편으로 들었고요. 근데 실제적으로 적용할 때 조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하는 점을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일단 온라인 수업 관련해서는 실제 가정에서 이 수업, 온라인 수업을 경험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특히 어린아이들은 디지털 기기와 관련된 규칙들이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것들과 온라인 학습에서 쓰는 디지털 규-, 기기의 규칙을 어떻게 조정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 관계 맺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연구한다고 아이들을 만나봤을 때 사칭 계정으로 친구 추천을 해서 그 어려움을 겪는 그런 부분들을 얘기를 많이 해줬는데, 그 부분도 좀 주의할 수 있도록 지, 지도가 잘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디지털 기기에 굉장히 익숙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어, 디지털 활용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 이 디지털의 격차가 아이들에게 또, 어, 또 다른 격차로 어, 어려움을 또 생기게 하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들도 됩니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의 이런 디지털 문화에 대한 특징이랄까요?
음,
그리고 그런 격차를 좀 줄이고 어, 해소할 수 있는 이런 방안들에 대해서 전문가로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음, 네. 그, 네. 지금 아이들은 디지털을 되게 잘 쓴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 격차가 있고, 그 안에서 자기 정보를 잘 지키는 아이들도 있고 그것을 표현한다고 다 내보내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격차가 있을 때 어떤 식으로 나의 정보를 지킬 수 있는지, 무엇이 중요한지, 초상권과 저작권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나눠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 아이들이 다 에스엔에스 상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할 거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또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들을 묶어서 Z세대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그 아이들이, 어, 그 윗세대 아이들보다 훨씬 신중하게 정보를 공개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어렸을 때 이제 누나나 언니들이 뭐 에스엔에스에 사진 같은 걸 막 올리면서 흑역사로 남는 거를 목격하고 있기 때문에, 아, 나의 정보가 디지털 발자국으로 남을 수가 있구나.
네. <laughs>
그래서 신중하게 정보를 올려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는 아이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네. 네. 그런 거는 이제 자기 선배 세대들에서 그런 흑역사를 경험한 거를 또 간접 경험을 통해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어, 디지털 환경에서 소통한다고 했을 때 실제로 정보 윤리가 굉장히 중요하고 내 정보가 보호받는 것만큼 나도 타인의 정보를 그렇게 어, 같은 기준에서 또 배려하고 보호해야 된다는 것도 어, 잘 그 우리 아이들이 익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음. 음.
디지털 시민성 이렇게 이야기되는 것도 있던데 이 개념은 어떻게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줘야 될까요?
네. 네. 어, 디지털 시민성이라고 할 때는 디지털 미디어를 쓰는 능력도 포함되고요. 그리고 디지털이라는 공간 안에서 잘 소통할 수 있는 자질도 포함이 되고요. 그 능력과 자질을 기반으로 내가 하고 싶은 목소리를 내고 사회에 참여하는 행동 능력까지 포괄하는 약간 큰 범위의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어떤 시-, 디지털이라는 공간 안에서 어떻게 내가 행동할 것인가를 아우르는 전반적인 개념이라고 설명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 학생들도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 충분히 잘 이해를 할 것 같은데, 아, 디지털 공간에서는 그러나 또 이제 더 다양한 방식으로 어, 소통할 수도 있고, 어, 그렇게 다양하게 소통을 하다 보면 또 예기치 않은 문제가 아, 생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선생님께서는 우리 학생들에게 좀 유의할 점, 문제가 되면 이 부분들은 이렇게 에, 그 문제를 해결했다 이런 사례가 있으면 혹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 에스엔에스에 한 여학생이 올린 글에 남학생이 댓글을 달면서 그 남녀 간의 다툼이 번지고 그다음에 이것으로 인해 젠더 이슈가 부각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 대면하지 않는 상황이다 보니 표현 수위를 조절하지 못하거나 또는 함부로 상대방을 무시하는 경우가 발생하곤 합니다. 그래서 특히 무심코 표현한 내용이 누군가에게는 심각한 혐오감을 주는 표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학생들이 알아야 합니다.
네.
그래서 디지털 공간에서도 표현하기 전에 자신의 생각이 상대방 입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고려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내가 쓰는 말 한마디, 또 내가 소통하면서 전달하고자 하는 취지가 아, 정확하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단어 사용이나 아, 이런 것들도 굉장히 아, 조심해야 되겠다.
그 원격 수업을 시작을 하면 결국은 그 학생들이나 교사의 개인정보가 노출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교사와 학생 모두 스스로 자신의 정보를 지키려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교육부에서는 어떠한 지원 방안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예, 저희가 원격 수업과 관련해서는 이제 교원 지위법에 근거해서 선생님들의 교권을 보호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이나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어, 개인정보 보호를 할 수 있는 웹 자료를 저희가 이제 보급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 교육부에 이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포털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라도 선생님들께서 이런 어, 교권 보호 차원에서 저희에게 제안을 주실 게 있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이제 그런 포털을 좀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전국에 백칠십육 개의 교육지원청이 있습니다. 그 교육지원청별로 교권 보호 전문가들을 양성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육청별로 교권 보호 전문가가 이제 디지털 세대인 우리 아이들에게 어, 무엇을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를 선생님들과 함께 협업해서 지원하면서 어, 디지털 환경에서의 정보 윤리가 잘 지켜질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하고자 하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예, 우리 김아미 선생님께서도 이 디지털 세대인 우리 아이들에게 학교에서 또 가르쳐야 될 아, 내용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지 추가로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
네. 네, 아까 저희가 계속 좀 이야기했던 디지털 시민성에 대해서 좀 논의가 활발해졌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이들에게 개인정보를 지켜라, 너희의 권리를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는 내가 타인의 권리는 어떻게 지킬 것인가, 우리가 공동체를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그러니까 개별적인 그 능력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공동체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그 곳으로 초점을 옮겨서 이야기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이제 두 분 선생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우리가 온라인 개학, 원격 수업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통해서 어, 더 넓은 디지털 환경이라는 또 새로운 환경에서 소통하게 되면서 익혀야 할, 우리가 지켜야 할, 아, 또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학생들이 아, 자기 정보도 보호하고 또 타인의 정보도 어, 배려하고 보호하는 이런 정보 윤리에 대해서 아, 오늘 주신 말씀들 우리 학생들에게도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우리 선생님들 마지막으로 한 말씀씩만 인사해 주시겠습니까?
네. 원격 수업에 대한 지나친 우려가 아이들과의 소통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어, 지금은 어른과 아이들 모두 새로운 소통 방식을 배워야 할 때입니다. 우리 모두 존중하고 존중받는 슬기로운 온라인 생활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회라고 하긴 뭐하지만 지금 이 계기를 어, 기회 삼아서 우리가 디지털 사회에서 어떻게 소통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같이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예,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말씀 주셨지만 이제 온라인 수업이라는, 음, 원격 수업이라는 이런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계기를 통해서 우리가 타인을 존중하면서 어떻게 공동체 문화를 함께 만들어갈 것인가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 교육부도 선생님들과 또 함께 지혜를 모으면서 우리 학교 현장에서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고 더 많이 적극적으로 디지털 환경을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두 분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부에서는 원격 수업이 이루어지는 디지털 환경에서 선생님들이 어려워하시는 저작권 문제에 대해서 한번 추가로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